에녹은 최근 자신의 연애 경험을 털어놓으며 여러 차례의 소개팅에서 고배를 마셨다고 고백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새로운 사랑을 찾기 위해 다시 한번 용기 내어 나선다. 이번 상대는 바로 이보영 닮은 꼴의 의사 강정현. 그가 또 한 번의 사랑에 도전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구일 방송될 채널에이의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 백삼십사 회에서는 이 두 사람의 두 번째 데이트가 펼쳐질 예정이다. 놀이공원에서 시작된 데이트는 에녹과 강정현 씨의 달콤한 순간들로 가득 찼다. 이곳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눈빛을 마주치며 묘한 긴장감을 느끼고 상반신의 심쿵 키 차이를 자랑하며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었다. 둘의 대화는 마치 사랑에 빠진 커플의 그것처럼 부드럽고 자연스러웠다. 한편 이날 에녹은 강정현 씨와의 취미가 일치하고 음식 취향까지도 잘 맞는다는 공통점을 발견하며 기쁨의 하이파이브를 나누었다. 순간 그들의 웃음소리가 놀이공원의 즐거운 분위기와 어우러져 더욱 특별한 기억을 만들어갔다. 무더운 여름날 강정현 씨는 에녹을 위해 손풍기를 꺼내 바람을 쐬어주었다. 이는 단순한 제스처가 아닌 두 사람 간의 정감 어린 소통을 상징하는 순간이었다. 이 모습을 본 스튜디오의 멘토들은 각자 들고 쐬는 게 시원하지 않나? 라며 웃음을 터뜨렸다. 이들의 케미는 보는 이들에게 달콤한 미소를 자아내며 과연 이들의 관계가 어디까지 발전할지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에녹은 놀이공원에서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강정현 씨의 사진을 찍어주기 위해 자세를 잡았으나 그의 발이 헛디뎌 넘어지고 말았다. 이 순간 그의 팔에는 먼지가 가득 묻었고 이를 본 강정현 씨는 세심하게 먼지를 털어주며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러한 작은 배려는 그들의 관계를 더욱 깊어지게 만드는 요소였다. 연예부장 심진화는 이 두 사람의 다정한 모습에 심쿵하며 두근거림을 감추지 못했다. 잠시 후 에녹은 강정현 씨가 쌀국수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고 근처의 맛집으로 향했다. 맛집에서 메뉴를 살펴보던 중 에녹은 모닝글로리 볶음도 있네라고 중얼거렸다. 자, 강정현 씨는 혹시 모닝글로리 좋아하냐? 고물었다. 에녹은 순간 눈을 이글거리며 사랑해요 라고 외치며 현장을 초토화시켰다. 그의 강렬한 고백에 강정현 씨는 웃음이 터져 뒤로 넘어가고 말았다. 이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들의 사이에 깊은 연결이 생겼다는 것을 모든 이가 느낄 수 있었다.
데이트가 무르익자 에녹은 소개팅 후 부모님은 저에 대해 뭐라고 하셨는지 궁금하다라고 물었다. 이 질문은 그들의 대화의 깊이를 더하며 서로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졌다. 과연 강정현 씨는 이 질문에 어떤 대답을 할지 궁금증이 커져갔다. 두 사람의 설렘 가득한 데이트는 계속되었고 시청자들은 이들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지켜보았다. 에녹은 이번 데이트를 통해 강정현 씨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길 바라고 있다. 여러 차례의 소개팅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제 새로운 사랑의 가능성을 느끼고 있는 듯하다. 강정현 씨와의 소중한 순간들이 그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기대가 된다. 이번 방송에서 이들의 사랑이 어떻게 발전할지 시청자들은 그들의 로맨스를 응원하며 열렬히 지켜볼 것이다. 에녹의 연애 여정은 그 자체로 드라마와 같은 긴장감을 안겨주며 강정현 씨와의 관계는 그가 그동안 겪었던 고통과 실패를 극복하게 하는 새로운 힘이 되어줄 것이다. 앞으로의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두 사람의 운명적인 사랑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한 가운데 시청자들은 에녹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고 있다. 그동안에 에녹, 그가 엠비씨 복면가왕에서 화려하게 등장했을 때 시청자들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충격에 빠졌다. 동굴 목소리라는 독특한 캐릭터로 나타난 그는 그야말로 무대를 휘어잡으며 다양한 곡들로 관객들을 매료시켰다. 지난 이십구일 방송된 이 프로그램에서 에녹은 뮤지컬 무대의 화려함을 그대로 이어받아 트로트 장르에서도 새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의 출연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장르의 가능성을 여는 기적과도 같았다. 그의 첫 번째 라운드 무대에서 에녹은 사랑했나봐라는 듀엣곡으로 출발했다. 그는 태민의 공중에서 섹시한에 맞춰 자신만의 독특한 댄스를 선보이며 관객들을 열광하게 만들었다. 모습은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무대 위에서 한 편의 예술을 창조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에녹은 이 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두며 이 라운드로 진출하게 되었고, 이로써 그의 음악적 여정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 뒤에서 그는 양희은과 성시경의 늘 그대를 감정적으로 소화하며 다시 한번 승리의 기쁨을 맛보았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진정한 예술가의 발라드처럼 깊고 풍부했으며 모든 관객의 심금을 울렸다. 그 순간 에녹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무대의 왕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은 그를 더욱 빛나게 했다.
삼 라운드에 올라간 에녹은 김동률의 찬양 무대를 선보였고, 이때 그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은 배우 겸 가수라는 찬사를 받았다. 목소리에는 감정의 깊이와 음악의 매력이 혼합되어 모두가 그에게 감탄할 수밖에 없었다. 에녹은 자신의 부모님이 트로트를 무척 좋아하신 덕분에 이 장르에 도전하게 되었다고 밝혔다. 그가 이 새로운 분야에 발을 내디딘 이유는 단순한 가족의 영향이 아닌 자신 안에 내재된 목마름과 예술에 대한 갈망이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열정과 헌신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에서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겠다고 다짐했다. 그의 활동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은 서울 링크아트센터에서 개막한 뮤지컬 사이찬미에서도 사내 역을 맡아 시월 일일 첫 공연을 앞두고 있다. 뮤지컬은 천구백이십육 년 현해탄을 건너는 배에서 일어난 실존 인물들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으로, 에녹은 극중에서 이름도 나이도 국적도 알 수 없는 신비로운 인물을 연기하게 된다. 그의 연기와 음악이 결합된 이 공연은 관객들에게 또 다른 차원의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에녹이 보여준 모든 것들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예술의 본질을 되새기게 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예정이다. 그가 복면가왕에서 쌓은 경험은 앞으로의 활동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의 이름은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각인될 것이다. 에녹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다. 그의 열정은 식지 않았으며 또 많은 무대에서 관객들과의 소중한 순간들을 만들어갈 것이다. 그가 복면가왕에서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무대의 승리를 넘어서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시도가 되었다. 팬들은 에녹의 다양한 모습을 보며 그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갈지 기대에 차있는 상황이다. 이제 그의 음악적 여정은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도 그의 무대에서 쏟아지는 열정과 감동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에녹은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며 그 여정은 언제나 흥미진진할 것이다. 에녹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매력을 발산할지, 그의 다음 무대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가 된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예술과 감정이 혼합된 최고의 경험이 될 것이며 그의 목소리는 영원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것이다. 에녹의 미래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창조적인 여정이 될 것이며 그가 이루어낼 모든 성과와 감동이 더욱 기대된다.